He said.
안녕하세요, 쌀잘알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쌀잘알 채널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500명 돌파 기념으로 이벤트 했었는데 추첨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총 133명이 응모를 해주셨는데 저희가 이걸 이제 잘라서 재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벤트 하는 중에 구독자 수가 몇 명이 늘었죠? 150명?
네, 150명 정도.
앞서 예고해 드렸던 듯이 50명이 늘 때마다 한 분씩 더 추가해서 추첨하기로 했어요. 그래갖고 총 13분 뽑을 건데요. 그 중에 이제 7분은 괜찮은 응원 댓글 해서 이제 쌀 4kg를 보내드릴 거고, 가공품은 6분, 3명이니까 두 분씩 추첨하면 되겠다. 이벤트를 하니까 구독을 <laughs> 굉장히 많이 눌러주셔서 너무 좋더라고요. 차라리 이벤트 유튜브를 할까봐
남는 게 없을 것 같은데요.
갑자기 재밌는 생각이 들었다. 여기에 한 명 더 하는 거야. 갖고 이게 뽑히면 한 명 더 뽑는 거지. 어때? 재밌을 것 같지 않냐? 133명 외에 요 세 칸이 남으니까 요 세 칸에 한 명 더라고 쓰는 거지. 그래서 6명이라 이게 많이 뽑혀서 나오면 7명 뽑는 거지 그때는.
완전 해자네요.
그렇지.
저는
만약에 이걸 뽑게 되면은 6분에서 7분으로. 이거는 제일 바닥에 깔리게. <laughs>
오, 근데 이게 밑에가
낄 수가 있네. 야 잠깐만, 밑에를 빼고 해야겠다.
NG.
야 다시 수술. 다 섞인 거죠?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명씩 뽑아요?
2명씩.
두 명씩이요?
이건 안 접힌 건데? 비타민님, 비타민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좀 꾸겨진 거? 냥냥냥님, 냥냥냥님 축하드립니다.
김민규님 나오셨어요.
네. 김민규님, 어이, 축하드립니다. 김민규님. 내가 아는 형도 김민규라고 있는데.
네, 소중한 오늘.
와, 소중한 오늘님, 아이고, 좋은 아이디 축하드립니다.
네.
소중한 오늘님, 오, 나 갑자기 기억나. 댓글이 참 좋았던 것 같아.
저 댓글 되게 좋았던 걸로 기억해요.
한 번도 안 나오네요.
그러니까 그래, 확률이 너무 낮아.
죽빵님 이거 말해도 되나?
죽빵님. 아니, 뭐, 빵 이름이 있잖아. 죽이 들어간 빵. <laughs>
마지막이 없다. 이형민님.
이형민님, 예, 축하드립니다. 왜 아는 사람이야?
아니요?
아니야? <laughs> 뭐 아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6분. 비타민님, 냥냥님, 김민규님, 소중한 오늘님, 죽빵님, 이형민님 6분 저희 쌀 가공품 보내드리고, 응원 댓글, 좋은 응원 댓글 저희가 골랐죠?
네.
7분.
7분인데요.
네.
저희가 다 투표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의견이 겹치는 사람 위주로
네네. 그렇죠.
네.
뽑았고요.
그렇죠.
첫 번째로 외쳐라 사수님,
외쳐라 사수님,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Minji Kim님,
Minji Kim님, 예, 축하드립니다.
세 번째로 전민아님,
전민아님, 예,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로 망몽님,
망몽님, 예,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맛있다 칸쵸님.
맛있다 칸쵸님, 예, 칸초 맛있죠?
축하드립니다.
예.
<laughs> 이분은 기억에 많이 남는데 갠지아님.
<laughs> 네. 아, 겐지아님, 아, 그렇죠. 항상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
네, 마지막으로 히정님.
마지막, 네.
히정님, 예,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7분, 7분께는 쌀 4kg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어떠셨어요?
이게 생각보다 구독자 오르기가 <laughs>
이게 좀 그렇다, 좀.
오묘한 한 주였어요.
예, 그렇죠. 기분 너무 좋고.
몇 달 동안 그렇게 야금야금 오르더니 한 번에 확 올라왔어요.
그렇죠. 한 번에 확 올라가고.
그리고 뭔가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막 댓글을 쓰면서 진짜 뭔가 소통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그렇죠.
막 저희 영상 진짜 봐주시는구나도 느껴지고.
예. 그럼 앞으로는 댓글 달아주신 분들 한 번씩 업로드하는 영상마다 추첨해서 뭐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쌀잘투.
저희가 오늘까지 650명 돌파했는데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laughs> 감사하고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 네.
네. 쌀에 대한 더 좋은 그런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까 네, 많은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편집자. 네.
이벤트를 했을 때 막 이 정도로 관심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네. 네.
저는 어떻게 막 쌀 정보를 알려드릴 수는 없고 좀 더 재밌게 편집해서 좀 이해가 잘 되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요.
네. 네, 좋은 말씀이네요. 네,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맞아요.
<laughs>
진짜 편집 칭찬 엄청 많아요, 주변에.
맞아요. 재밌어. 롤 보니까 편집자 구하더라. <laughs> 롤 봐요?
저는 가끔 봐요.
가끔 봐요. 거기서 편집자 구하더라고요. 가란 얘기는 아니고. <laughs> 오늘 이벤트 추첨, 네, 고생 많으셨고.
네. 지금까지 쌀잘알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쌀잘알 채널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